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집값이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서울은 물론 수도권 핵심 지역들에서 신고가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정부는 아직 조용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과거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실패를 반면교사 삼겠다고 밝혔고, 집값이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 규제하는 방식은 반복하지 않겠다고 했죠. 하지만 문제는 지금입니다. 서울 강남, 과천, 분당, 마곡, 세종은 물론 최근에는 성동구, 마포구 같은 강북 핵심 지역까지 신고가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성동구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일 차는 중랑천을 접한 비강남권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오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무려 삼십사억 구천만 원을 거래되면서 평당 일억을 돌파했습니다. 아, 최초의 사례인데요. 시장의 기대감이 얼마나 높은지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겠습니다. 마포구 역시 마포 프레스티지아이 전용 오구 제곱미터가 올해 오월에 이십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며, 어, 이십 평대, 이십사 평형의 소형 면적임에도 불구하고 마포 최초로 이십억 원대를 돌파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강남이 아니더라도 집값이 조금만 움직여도 곧바로 정부의 규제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전세, 월세 시장까지 요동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언제까지 손을 놓고 있을 수 있을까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핀셋 규제 카드를 다시 꺼낼 준비를 하고 있다는 움직임, 저희 장대장티비에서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어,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과천인데요. 전국에서 신고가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사월 거래 중 무려 육십이 점 오 퍼센트가 신고가를 찍었고요. 과천 푸르지오 서밋, 래미안 슈르 등 단지별로 삼억에서 사억 상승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전세와 월세도 덩달아 오르며 수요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과천에 다시 투기과열지구, 거기에다가 조정대상 지역 복귀를 검토 중이라는 언론 보도도 이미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성남, 분당, 정자동, 백현동인데요. 자, 이 지역은 지티엑스 개통 호재와 판교 테크노밸리 영향으로 매수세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일기 신도시 특별법에 따른, 어, 매수 수요도 많이 있죠. 자, 백현동의 푸르지오 그랑블 전용 구십구 제곱미터가 올해 오월 기준 이십구억 원에 거래되며 해당 단지 전 평형대에서는 역대 신고가를 경신 중입니다. 또 정자동 파크뷰 백이십사 제곱미터 형은 이십오억 이상 실거래를 발생하면서 최근 들어 다른 평형대에서도 신고가 갱신이 이어지고 있어 단지 전반의 상승세가 뚜렷합니다. 외지인 매수도 활발하고요. 올해 사월 기준 분당구 전체 아파트 거래 이백칠십일 건 중에 외지인 매입이 팔십구 건으로 전체의 약 삼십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분당은 일기 신도시 정비사업 기대감과 맞물려 있어 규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다음은요. 서울 성동구와 마포구인데요. 성동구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십사억 구천만 원에 됐습니다. 올해 오월에. 마포구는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전용 오구 제곱미터가 이십억 이천만 원의 신고가로 거래가 됐습니다. 올해 오월 달에. 이건 외지인 거래 비율도 상승했고요. 거래량이 확대되고 있고 무엇보다도 성동구는 평당 일억을 돌파를 했다는 그런 시사점이 있겠습니다. 자, 오세훈 서울시장 및 중앙정부는 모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가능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세종시입니다. 세종시는 대통령실 국회 세종 이전 이슈로 투기적 기대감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실거래가 증가하고 있고요. 단기 매물도 해소가 되고 있고 투자 심리를 부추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세종시 아파트 전체 거래 천백구십칠 건 중에 육백삼십일 건이 직전보다 상승해서 거래로 집계됐습니다. 이는요, 전월 사십오 점 삼 퍼센트 대비해서 칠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상승한 수치로 최근 이십이 개월 중에 최고 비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일월 달에 삼백일 건, 삼월 달에 칠백칠십오 건, 사월 달에 천백구십칠 건으로 일월 달 대비해서 네 배가 사월 달에 급증을 했습니다. 고운동의 가락마을 십팔 단지 힐스테이트 세종 삼 차 전용 백삼십이 제곱미터는요, 이십오 년 올해 유월 달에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며 최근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해당 단지는 전고점 대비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 낮은 수준으로 회복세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대평동에 있는 해들마을 육 단지 이편한 세상 세종 리버파크 전용 구십구 제곱미터는 올해 사월 달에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지만 오월 달에 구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또 유월 달 초에는 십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올해 최고가 경신 및 실질적인 회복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외지인 주택 소유 비율이 삼십 점 오 퍼센트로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중앙정부 티에프에서도 세종시를 지방핀색 규제 일 순위로 검토 중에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서울 강서구 마곡지구입니다. 대기업 입주 수요 유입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마곡 엠밸리 육 단지는 전용 백십사 제곱미터가 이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된 이후에 떨어졌다가 하락했다가 삼 년 만에 다시 이십억대 거래가 됐습니다. 마곡 엠밸리 전용 백십사 제곱미터형이 이십억 천만 원에 최근에 거래 완료된 사례가 있습니다. 실거래가 신고가는 상승했지만 거래량 자체는 급등보다는 소폭 유지되고 있으며 주요 고가 단지 중심의 과열 양상이 뚜렷합니다. 단 마곡지구의 경우 단일 고가 거래에 국한되어 있어 전체 규제지역 요건을 충족하진 않으며 외주인 매입 비율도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행 법령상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나 조정대상지역 지정 조건에는 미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제 지정 가능성은 다른 지역에 비해 낮은 편입니다. 수도권 외곽 중에 유독 수요가 집중된 지역이고요. 전세 매매 모두 증가하며 단기 신고가가 다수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규제의 삼 종 세트가 있습니다. 이 조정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있는데 조정대상 지역은 삼 개월간 집값 상승에다가 거래 증가, 또 대출 제한까지 제약이 있고요. 자, 그렇게 됨으로써 양도세를 중과를 하고 청약 자격을 제한한다는 면이 있고요. 투기과열지구는 적용 조건은 급등세가 강한 곳에 분양과열 지역, 이런 지역들인데 전매 제한과 중도금 대출 제한, 재당첨 제한에 주요 이런 효과가 있고요. 투기 세력 진입이 우려되는 지역에 지정을 하는데 주요 효과로는 주거지역 내 대지지분 육 제곱미터 초과 거래 시 관할구청 허가가 필수적입니다. 정부의 움직임과 예상 시기는요. 올해 유월 십이일 날 부동산 시장 점검 티에프를 출범했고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금융위, 국세청 등에서 합동 운영 중입니다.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 발표가 유력하다고 다수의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자, 정부에서는 지티엑스 노선 주변 급등지역 우선 점검을 하겠다고 했고요. 수도권 외곽, 인기지역, 과천 분당 등 선별적 규제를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마포, 성동 등도 상황에 따라 규제를 검토 가능하다고, 어, 정부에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상 흐름은요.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 일부 재지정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팔월에서 구월 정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가능성이 보입니다. 특히 과천, 마포, 성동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조정 대상 지역의 지정 요건이 궁금하실 텐데요. 최근 삼 개월 주택가격 상승률이 전국 평균을 초과하거나 청약 경쟁률이 수도권 기준 오 대 일 이상이거나 분양권 전매 비율이 높을 경우 엘티브이를 오십 퍼센트 축소하고 양도세 중과 청약 자격을 제한을 합니다. 자, 투기과열지구의 지정 요건은요. 분양 경쟁률이 오 대 일 이상, 일부 단지는 십 대 일 이상 이거나 외지인 법인 매입 비중이 상승하고 있고 물가 대비 집값 상승률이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일 경우 전매금지라고 중도금 대출을 제한을 합니다. 재당첨 제한 등 재건축 조합 설립인가 이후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라고요. 재개발에서는 관리처분 계획인가 이후 조합원 지위 양도를 금지를 합니다. 조합원 분양도 한 채로 제한하고 후분양제 의무화도 가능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요건은요. 거래량이 급증하고 외지인이나 법인 매입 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정비사업 예정지, 개발 예정지 포함 시에 일정 면적 이상 매매 시 관할구청 허가가 필수적입니다. 실거주 목적 외에 거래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요. 지금 집값 오른다고 따라잡기 했다가 규제 발표와 함께 시장 분위기가 급변하는 걸 이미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문재인 정부 때 경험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 거래 심리는 빠르게 위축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정부 발표 전에 미리 위험지역 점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 영상은요, 장대장티비의 데이터 분석과 정책 흐름에 기반한 예측이며 정부 공식 발표가 나오는 즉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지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